이야기로 풀어보는 인생소명, 평화적 윈윈 비즈니스 전략. 고구려 건국 초기에 있던 작은 나라 낙랑국의 공주와 고구려 호동왕자의 설화에는 외적이 침입하면 스스로 울리는 자명고가 등장합니다. 사랑을 택한 낙랑공주는 자명고를 찢었고 낙랑국은 망했습니다. 훨씬 이전에 이스라엘판 자명고 이야기가 성경에 나옵니다. 아람 나라의 왕이 이스라엘을 침략하기 위해 비밀 참모회의를 하고 기습을 하면 번번이 길목에서 이스라엘 군대가 방어하고 있었습니다. 내부 첩자가 있는지 의심했지만 알고 보니 왕이 침실에서 한 이야기도 다 알아채는 엘리사 선지자가 이스라엘 왕에게 기습 첩보를 알려주기 때문이었습니다. 아람의 왕은 밤에 군사를 동원해 도단에 있는 엘리사 선지자의 집뿐만 아니라 성을 포위했습니다. 아뿔싸 엘리사의 자명고가 수명이 다한 것인가 사환이 탄식했습니다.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자명고 옵션을 포기한 엘리사 선지자의 기도와 위기 대처 능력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사방이 적들에게 포위된 것 같은 암울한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결국 이기는 전략을 구사할 수 있는지 배울 수 있습니다. 사환이 위기 상황을 엘리사 선지자에게 급히 알렸지만 선지자는 담담했습니다. 우리와 함께한 자가 더 많다고 했습니다. 사환의 눈에는 보이지 않았는데 엘리사 선지자가 기도했습니다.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엘리사 선지자는 눈을 여는 기도를 했습니다. 볼 수 있는 능력이 중요합니다. 우리도 봐야 합니다. 우리가 더욱 열심히 일하고 노력해서 미래를 예측하는 혜안을 가질 수 있습니다. 또 제대로 바라보는 능력은 하나님이 능력을 주시고 기름 부어 주셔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엘리사 선지자가 사환의 눈을 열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도단성을 포위하고 있던 아람 군대가 움직이자 엘리사는 하나님께 또 기도했습니다. 저 무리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이번에는 침략군 아람 군대의 그 많은 군인들이 앞을 보지 못했습니다. 한 사람 젊은 사환의 눈을 열어 보게 하신 하나님이 이제는 수많은 적군의 눈을 어둡게 해서 못 보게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엘리사 선지자의 이 기도는 그저 남들은 안 되고 망하기를 바라고 우리 편만 잘 되면 된다는 뜻인가요? 하나님의 정의가 이런 정도의 수준일까요? 기독교는 그렇게 이기적인 종교가 아닙니다. 그러니 이 기도를 하는 사람은 그런 기도를 할 수 있는지 자신의 상황을 잘 돌아봐야 합니다. 이 기도는 악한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기도가 아닙니다. 반칙하는 사람이 이렇게 기도하면 그 기도가 틀림없이 자신에게 돌아옵니다. 그러나 정직한 사람은 반칙하는 상대방이 반칙하지 않도록 눈을 어둡게 해달라고 당연히 기도할 수 있습니다. 불법과 반칙을 밥 먹듯이 하면서도 승승장구하는 저들의 기세를 꺾어 주옵소서. 돈의 힘으로 모든 것을 다 휘두르는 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의 가치가 뼈저리게 새겨지게 하나님께서 친히 손봐 주옵소서.
엘리사 선지자의 멋진 모습은 두 번의 독특한 기도로만 끝나지 않습니다. 엘리사는 아람의 군대를 이스라엘의 수도 사마리아 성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손도 안 대고 수많은 포로를 사로잡은 왕이 그들을 다 죽일까 물었습니다. 하지만 이때 엘리사 선지자의 멋진 전략이 나옵니다. 치지 마소서. 칼과 활로 사로잡은 자인들 어찌 치리이까? 떡과 물을 그들 앞에 두어 먹고 마시게 하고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려보내소서. 그래서 왕은 포로들에게 많은 음식을 제공하여 잘 먹고 마시게 한 후에 아람으로 돌려보냈습니다. 이런 멍청해 보이는 전략이 바로 크리스천다운 전략입니다. 우리가 이런 멋진 전략을 배워야 하겠습니다. 이것은 배려하고 용서하고 화해하는 전략입니다. 그래서 결국 윈윈할 수 있습니다. 선전포고도 없이 기습해온 아람의 군대를 이렇게 잘 대접해서 돌려보낸 엘리사의 전략은 오늘 우리가 배울 만한 비즈니스 전략이 틀림없습니다. 평화적 윈윈 비즈니스 전략이라고 이름 붙여봅니다. 독특하고 의미 있는 크리스천 전략입니다. 지는 것 같고 답답한 것 같으나 결국 이기는 전략입니다. 놀라운 사실은 이 일 이후부터 아람 군사의 부대가 다시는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지 못했다는 점입니다. 어떤 대단한 전략으로 전쟁을 거듭한다고 이만한 평화를 얻을 수 있겠습니까? 일하고 살아가면서 크리스천다운 비즈니스 전략을 고안하고 실행할 수 있어야 합니다. 노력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노력을 주님이 기쁘게 보시면 우리도 평화적 윈윈 비즈니스 전략을 실행할 수 있습니다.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주님의 지혜로 앞날을 내다볼 수 있어야 합니다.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또한 우리가 정의로워야 합니다. 캥기는 것이 없어야 합니다. 그래서 악한 세상에 대해서 정의와 공의의 왕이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습니다. 저 무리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면서 용서와 사랑을 베풀 수 있습니다. 굶주린 원수에게 먹을 것을 주고 잘 대해주면 결국 악에게 지지 않고 선으로 악을 이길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못 보는 것을 보는 안목을 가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추구하며 살아가면 결국에는 아름다운 열매를 얻을 수 있습니다.